Yo.
Hi.
Hi.
양 양대산맥.
양, we are 양대산맥.
아, 양대산맥.
아, 이렇게 우리 자유롭게 뭐 인사하는 거는 힙합이니까 좀 자유롭게 인사할게요. 아, 오늘 해볼 컨텐츠.
아, 컨텐츠 쇼미더머니 나가는 척 하면서 동생 앞담화.
어, diss rap, diss rap, 오케이, diss rap.
Diss rap. 오케이, diss rap.
어, 우리 sister 귀 진짜 피날 때까지 때려박을 거야.
네.
오늘 진짜 힙합은 자유니까 우리 말리지 말아주세요.
아, ear, ear, ear 때려박아.
영어 잘한다.
어, 때려박아, 때려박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좀 꺼줘.
<laughs> 오케이.
나 안 보여.
아, 아.
어, 정지 좀 눌러줘.
알았어.
어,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지금 뭔지 알아요? 지금 와, 지금 동 여동생 와, 에, 에, 어, 여동생, 아, 에이,
말을 해, 말을 말을 해줘.
에, 동- 동생 왔을 때,
랩.
쇼미더머니 nine, yo, yo, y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예, 됐어.
Yo. 안녕하세요. 쇼미나인은 어, 이번 래퍼로 지원하게 된 우리는 어 저기 티몬과 품바.
티몬.
Yo, 쇼미나인 나가서 진짜로 다 찢어버리고. Yo, 쇼미나인 우리가 다 바... 오케이, 오케이, sister, sister.
안 들려.
오케이, 우리 우리 말은 잘 들려? 우리 지금 쇼미나인
Yeah. 아, 지원해야 되니까.
내놔라.
예. 소리 좀 사운드 좀 내려줘.
소리만 좀 줄여줘.
아, 들어가세요, 니네가.
아, 미안해, 미안해.
조금만 줄여줘.
미안해, 아니 아니 우리 우리가 잘 되면 우리가 잘 되면 아니 그럼 소리만 조금만
카메라 부시잖아. 그냥 못 되니까 빨리 치우라.
조금만 줄여줘.
줄여줘. 어려운 거 아니지?
안 크잖아.
아, 조금만 한 일 분만 부탁할게.
아, 오케이. 어차피 지금 어, one minute, one minute.
One, one minute. One minute. Yeah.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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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오케이. Yo.
너, 누가 먼저 할래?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너 먼저 해.
Why?
어, 비트 좀 해줘.
오케이.
응.
오케이. Drop the beat.
아니 비트 조로 해줘.
Yeah. 어?
어. <laughs> 비트 조로 해줘. 응.
알았어.
어, 오케이.
비트 비트 주세요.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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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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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야, 잠깐만, 잠깐만, 티몬 잠깐만.
왜?
야, 숨 많이 차.
왜?
야, 들어올 거면 빨리 들어와 임마.
바로- 오케이, 바로 들어갈게.
아, 숨 차.
알았어.
빨리 들어와.
알았어.
야,
야. 체크. 아, 체크. 체크. 오케이.
야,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야, 책 필요하면 도서관을 가. 그만 책해. 숨 찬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비트 비트 느끼고 있잖아.
야, 그만 느껴도 되잖아.
내가 랩 하잖아.
아, 그러니까.
아, 적당히 하고 들어가 빨리.
아, 아직 시작도 안 했어, Sister.
아, 아직 시작해야 돼.
Sister 아직 시작 안 했어.
One minute이야, one minute.
어, one minute, one. 야, 야, 나 지금 오 분 지났어.
알았어. Five minute.
어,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미안해.
응.
하나, 둘, 셋, 시작.
야.
너는
아, 시작. 시작 먼저 들어가라니까.
야야야, 시작 너무 없어 보이잖아.
아, 왜?
쓰리, 투, 원을 하던지 뭐 그런 걸 해줘.
아, 오케이. 알았어.
야, 시작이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들어갈게.
오케이, 제발.
어. 쓰리, 투, 원, 스타트.
야.
너는 항상 누워있지 소파. 점점 땅으로 꺼지는 소파. 입으로만 말하는 다이어트. 하지만 너는 항상 다이너마이트. 비트 꺼줘.
아, 싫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람들은 항상 치카치카. 너는 자기 전에 치킨 치킨. Yeah, 비트 꺼줘.
오케이, 진짜 꺼줄게.
오케이.
오케이, 진짜 꺼줄게.
한마디만 할게. 티몬과 품바는 라이언 킹.
Yo, yo, yo.
항상 다이어트 한다고 거짓말만 하는 너는 liar king.
Yeah.
Yeah.
다 찢었다.
Jesus.
야, 너, 너가 다 찢어놨는데 내가 부담스러워서 어떻게 할 수 있게 했어.
Yeah. Jesus. 완전 완전 Jesus. 할 수 있어. 왜?
랩 들어간다.
오케이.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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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사람들이 말하지 너는 라이온킹 사자. 우리가 볼 때는 그냥 너는 저승사자.
Yeah.
Yo. 한 방에 보내는 너는 사이타마. 그 옆에 오빠들은 항상 살이잖아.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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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eah, yeah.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직, 아직, 아직 좀 남았거든. 좀 남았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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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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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람들이 봤을 때 너는 시크. Yo. 그 옆에 오빠들은 항상 시크. 아, 아. Yo, yo. 요즘 가장 핫한 건 가짜 사나이. 근데 우리 옆에 얘는 진짜 사나이.
됐어. <laughs>
너 깜짝이야 진짜. 한동안 조용하다 했다 니네.
아,
I'ma show you.